운동화 밑창이나 각종 신화, 뭐 구도, 등산화나 군화나 밑창 부분을 쿠션을 만들어 주고자 할 때 밑창을 여러 겹으로 하시는 경우, 이것도 이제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밑창 부분을 어, 제안은 이제 좀 전에 동영상에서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등산화나 군화 같은, 특히 군화 같은 경우에 이게 발의 피로도가, 저도 군을 이제 다 다녀왔습니다만 오랜 행군을 하면 발의 피로도가 좀 있고 물집이 많이 생겨요. 그것은 밑에 쿠션이 없기 때문입니다. 네, 쿠션이 없기 때문에 예, 물집이 많이 생기는 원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부분은 그 밑창은 딱딱하잖아요. 군화 특성상 이렇게 야지를 많이 예, 다녀야 되기 때문에 어, 밑에가 이렇게 그 딱딱해야 됩니다. 그럼 그, 그 사이에 쿠션을 어, 여러 겹, 한 겹이 아니라 얇게라도 여러 겹의 형태로 넣어주면은 용수철 같은 구조가 돼가지고 고밀도 탄력폼 같은 소재, 뭐 똑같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 소재면 되고요. 그거를 서로 두께를 틀리게 해서 넣어주면 힘을 강하게 받쳐줍니다. 용수철 같은 데서 행군할 때도, 장기적으로 행군할 때도 별로 힘들지 않고 쿠션이 작용을 이렇게 용수철 작용을 해가지고 어, 아, 그렇죠. 이렇게 파워업을 시켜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 등산화하고 그 군화, 등산화, 뭐 운동화, 이 같은 원리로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운동화도 이렇게 한 겹으로 딱 밑창을 만드는 게 아니라 한 겹, 그 운동화 발 넣는 데 있잖아요. 발 넣는 데하고 밑창하고 두 개를 접합시켜서 만드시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어, 거기 에, 밑에 밑창을, 밑창 자체만으로도 어, 그렇죠. 여러 겹의 형태로, 어, 겉에는 이제 한 겹으로 보이고 안에는 여러 겹의 형태로 이렇게 해놓되 서로 두께가 틀리게 에, 고밀도 뭐, 그, 뭐, 그 탄력폼, 고밀도 이론적으로 고밀도 탄력폼이 들어간다 그러면 뭐 그와 같은 소재가 다 들어가지는 않겠죠. 그러면 서로 두께를 대중소다 이렇게 틀리게 들어가서 용수 구조를 만들어주는 그런 거 하시면 이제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운동화 안창에도 이렇게 쿠션이 고밀도 탄력폼 같은 쿠션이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갈 수 얇게라도 여러 겹의 형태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발을 넣었을 때 미끌거리면은 그래 힘이 제대로 전달이 안 되죠. 그래서 이 부분 미끌거리지 않게 약간 거칠게 해서 발이 딱, 어, 심, 그 발과, 어, 즉 발과 신발이 딱 부착이 되도록, 어, 그렇죠. 미끌거리면 그 발에서 전, 발에서 전달되는 힘이 신발로 전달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 그러면 그, 어, 그, 그렇죠. 발의 피로도가 엄청나고 이렇게 발도 발목을 접지를 수도 있고요. 하여튼 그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 밑, 운동화 밑창이라도 이렇게 여러 겹의 형태로 어, 서로 두께를 틀리게 해가지고 들어간다. 또는 밑창 부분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밑창 부분을 윗부분, 어, 군화다 그러면 군, 군화 같은 데에는 밑창 부분을 여러 겹으로 해놨을 때 야지 같은 달리면 이렇게 접합 부분이 찢어지면은 군화가 오래 못 가요. 그래서 밑창 부분은 좀 어, 단단한 것을 하시고, 어, 이렇게 운동화 이렇게 발에 들어가는 부분과 밑창을 결합해서 하실 때 그 사이에 에, 고밀도 탄력받는 쿠션 구조를 얇더라도 몇 겹으로 줘서 용수철 같은 구조로서 해가지고 탄력을 만들어준다. 그래서 발에 어, 오래 행군에도 이상이 없도록 하는 이런 그런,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예, 운동화 밑창과 발이 들어가는 그런 부분을 어, 접합을 시켜서 하시는데 그 부분에 그 군화조차도 방수가 안 돼요. 방수가 돼야 될 부분인데 예, 그게 왜 그러냐면 어, 그, <laughs> 그렇죠. 그게 운동화 밑창 들어가는 그 부분에 예, 방수 처리를 안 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방수 처리가 좀 약하든지 예, 제 방식이 어떤 의류, 의류 방수에, 방수제 있잖아요. 의류 방수제 같은 그런 것을 여러 겹으로 뿌리셔가지고 밑창에 뿌리는 게 아니라 발에 들어가는 밑바닥에 밑바닥 바깥쪽 이렇게 밑창하고 결합하는 부분에 뿌리셔가지고 하시든지 기타의 다른 방수제도 가능해요. 뭐, 그, 뭐 욕실용 그레이지용 이렇게 실리콘을 같이 사용하셔가지고 의류용 방수제하고 가면 이게 방수가 잘 됩니다. 어, 뭐 아니면 꼭, 꼭, 꼭 그와 같은 방수제 아니더라도 상관없, 방수제면 괜찮아요. 예, 방수제를 통해서 어, 그것을 어, 완전히 하시든가 아니면 뭐 코팅제, 예, 코팅제를 통해서 방수를 추가로 의류 방수제 플러스 코팅제를 사용해서 의류 방수제 뿌리고 위에다가 코팅제를 해서 이렇게 추가로 방수를 만들어 주는 거죠. 예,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어쨌든 방수를 어, 그 부분에 좀 들어가야 될 부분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아, 어쨌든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